어, 보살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리의 중요성, 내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옛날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몽주라고 고려 말기에 에, 그 충신인데, 어, 고려로서는 충신이고 이시조선의 이방원에 의해 가지고 천주교에서 죽은 그 정몽주의 아버지, 어머니가, 정몽주는 영천 사람입니다. 경북 영천 사람인데, 예, 이제 과거보로 어, 중앙으로 서울로 올라간다, 서울에 가겠다라고 해서 떠날 때, 예, 예, 정몽주 어머니가 정몽주에게 한 말이, 까마귀 싸우는데 백로야 가지 마라 하는 말이, 여러분들이 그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을 줄 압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 뭐 한석봉이가 에, 또 어머니의 그 대한 그 이야기도 있고, 우리 이제 절에서 왜 스님들이 산속에 가서 공부를 하느냐, 그 환경, 환경이 참 중요합니다. 산속에 가면은 세상에 시시비비 싸우고 물고 뜯고 하는 것을 눈으로 보지를 않으니까, 맨날 자연과 더불어서 있으니까 그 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이라 하는 것은 비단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고 어떤 직장에 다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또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열심히, 근데 우리 보면은 학교 선생님들, 제가 또 학교 선생님들을 많이 상대를 해보는데, 고등학교 선생 중에, 중고등학교 선생 중에 여러분들이 볼 때에 최고 쉬운, 가르치기가 최고 쉬운 선생님이 어떤 과목인지 아십니까? 수학입니다. 과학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국어라든지 또 역사라든지 이런 거는 시시때때로 변화하고, 또 애들이 엄청 인터넷을 검색해 가지고 오히려 선생님들보다 더 많이 아는 지식도 있고 질문도 하고 하기 때문에 어려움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수학 선생은 삼 년만 하면 수학에 대해서는 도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하, 수학 선생 같으면은 하, 최고 실력이 있고 엘리트 선생님이다 했는데, 원래 수학 선생님이 가르치기가 최고 쉬운 과목입니다. 또 이야기가, 제가 하는 이야기가 또 빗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그 직장을 증권회사에 가가지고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참 지정신에 못 삽니다. 형사들은 전부 모든 사람들을 의심을 합니다. 심지어 자기 부인도 의심을 합니다. 아라바이가 어떻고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학교 선생들, 학이들은 보면은 국민학교 오 학년 선생님은 행동이 꼭 오 학년 정도밖에 못합니다. 옛날에 내가 예, 법계선언에 있을 때 학교 선생님이 왔어요. 그래가 스님 그 파스요법으로 스님이 파스요법 썼는데 그거 한 이틀만 빌려주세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그 좀 빌려주세요. 좀 보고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줬어. 이틀 있다가 가왔는데 그럼 뭘로 가져왔노? 하니까 학교 가서 그 교무실에서 이거 복사를 했다 이거라. 복사하는 그 시간에 노력에 그, 그처럼 그거 많은 맞추마 살기인데 그때 당시에 그게 아까워가지고 아깝다기보다도 알, 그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알뜰하게 학교 가서 복사를 해가 본, 본 일도 있습니다. 이처럼 <clears throat> 속에서 또 직장 학교 선생, 대학 교수 또 뭐, 아, 그 환경에 따라서, 어? 또 뭐 영, 뭐 유흥업소에 일하는 사람들 뭐 이런 그 환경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이 에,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 스님들이 산속에 가가지고 수도하는 거는 세상의 사람들과 부딪힌 일도 없고 자연과 더불어서 지내고 있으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그 환경의 조건이 참 좋거든요. 그러나 도인이 된 사람들은, 도인의 경지에 올라 있는 사람들은 어, 그런 거 저런 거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환경이 그렇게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는 제삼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계정혜 사막이라 하는 게 있는데, 계율이라 하는 것이, 계라 하는 것은 에, 밥그릇, 이, 이 그릇이 하나 있습니다. 이 그릇을 바른 자리에 흔들거리지 않는 자리에 탁 놓는 걸 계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환경을 계락하고 우리 몸은 정이라 그러고 우리의 정신은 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계는 우리 몸뚱이는 잘 간수를 해야 됩니다. 함부로 내돌리다가 옛날에 속담에 뭐 남자는 끝, 새 끝을, 어, 꼬치 끝, 혓바닥 끝, 발끝을, 손가락 끝을 조심하라고 했듯이 환, 그것은 바로 환경을 잘, 어, 적응, 저, 마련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는 스님들이 보면은 시내에서 포구당 차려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맨날 사주 봐주미성 뭐 보살들 눈 어두운 보살들 꼬시가지고 뭐 살이 끼으니까 삼재기도 해라 뭐 종앙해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사기치는 스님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맨날 술이나 먹고 신도들한테 고스톱 치고 술 먹고 이것도 포교다. 말하기 좋다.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 하면은 하화중생은 중생들 그 속에 어울려 가지고 잘 어울려야 되는 것이 바로 하화중생이다. 이게 대중포교다 라고 어, 이상한 어, 논리를 내세우는 스님들도 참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여러분들은 환경의 중요성, 내 몸가짐을 가야 할 곳인지 안 가야 할 곳인지를 잘 구분해 가지고 멋진 내 자리를 만들어서 인생의 변화를 이렇게 가져오시기를 바랍니다.